내가 하나님의 딸이구나. 내가 정말 하나님께 행복을 드리는 사람이구나. 이 음성을 듣고 믿어 행복한 사람으로 살기를 바라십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오시면 어떠한 사람이 되느냐? 온 세상에서 가장 행복하셨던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 하나님의 아들로 하나님의 딸로 행복한 삶을 살게 됩니다. 날마다 그 심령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오게 됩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오시면 우리 가운데 일어나는 가장 중요한 변화, 우리 신앙의 근거가 돼야 되는 말씀이 바로 이 말씀입니다. 내 사랑하는 아들아, 내 사랑하는 딸아, 내가 너 때문에 행복하단다. 이 말씀이 오늘 성령 하나님 오시기를 앙망하는 모든 하나님의 자녀들 심령 가운데 깊이 들려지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 이게 제가 한 달 전에 주일 저녁 예배 때 했던 설교입니다. 근데 여러분, 이 설교가 사실은 미완성된 설교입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우리 가운데 성령 하나님께서 오시기를 앙망하지 않는 사람이 누가 있겠어요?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성령 하나님 오시옵소서, 성령 하나님 오시옵소서, 우리가 날마다 구하는 기도인데 문제는 성령 하나님께서 오시지 않는 것 같으니 영혼이 갑갑하여 살 수가 없는 것이 문제이지요. 모든 사람이 성령 하나님께서 오시기를 바랄 텐데 왜 성령 하나님께서 오시지 않을까요? 저는 이 가운데 앉아있는 많은 신앙인들께서 성령 하나님의 임재의 경험을 다 해보셨다고 생각합니다. 상황이 변하지 않아도 어떠한 상황에서도 평화와 기쁨이 넘치는 경험, 하나님의 말씀 때문에 정말 생명이 흘러넘치는 경험, 내가 받은 것을 주변 사람들에게 나눠주지 않으면 견딜 수 없는 그런 기쁨들, 내 정체성이 변해서 내 영혼 가운데 내가 하나님께 사랑받는 존재구나, 하나님께서 나 때문에 행복해 하시는구나 하는 그런 경험들을 이 가운데 앉아 계신 많은 신앙인들이 수없이 해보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경험이 이십 년 전에, 삼십 년 전에, 중학교 때, 고등학교 때 추억으로만 남아있는 것이 문제입니다. 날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심령 가운데 임하여 오셔야 우리가 살아 움직일 텐데 과거의 추억으로만 살고 있으니 견딜 수가 없게 힘이 드는 것이지요. 그때는 왜 하나님께서 임하여 오셨는데 왜 지금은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임하여 오지 않으실까요?
이것이 모든 신앙인들의 고민들 중에 하나일 것 같습니다. 그 답이 오늘 본문에 적혀 있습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언제 임하여 오시느냐? 우리 누가복음 삼 장 이십일 절과 이십이 절 말씀을 다시 한번 봉독해 보겠습니다. 누가복음 삼 장 이십일 절과 이십이 절 말씀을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백성이 다 세례를 받을새 예수도 세례를 받으시고
백성이 다 세례를 받을새 예수도 세례를 받으시고 기도하실 때 하늘을 열리며 성령이 비둘기 같은 형체로 그 위에 강림하시더니 하늘로부터 소리가 나기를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하니라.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하시니라. 아멘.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 성령 하나님께서 임하여 오십니다. 그런데 언제 성령 하나님께서 임하여 오시느냐? 세례를 받을 때 임하여 오십니다. 성령 하나님께서는 세례를 받을 때 임하여 오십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당시의 세례는 지금의 세례와는 약간 모양이 다릅니다. 여러분, 세례를 받으실 때 목사님께서 머리 위에 이렇게 물을 뿌려주셨지요. 그런데 예수님 당시의 세례는 머리에 물 뿌리는 수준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세례를 받으실 때 요단강으로 걸어 들어가셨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사람이 물속으로 걸어 들어가서 물, 물이 머리 위까지 차오르면 어떻게 될까요? 죽지요. 세례란 무엇이냐? 죽는 것입니다. 세례란 무엇이냐? 과거에 죄인 되었던 내가 이제는 죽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새롭게 태어나는 것이 세례입니다. 세례는 회개의 자리인 동시에 죽는 자리입니다. 성령 하나님께서는 언제 임하여 오시느냐? 세례를 받을 때 임하여 오십니다. 진정으로 회개하고 돌이킬 때 임하여 오십니다. 내가 죽을 때 임하여 오십니다. 그런데 왜 성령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 가운데 임하여 오지 못하시느냐? 내가 돌이키지 않기 때문에 임하여 오지 않으십니다. 내가 아직 살아서 내 이성과 내 경험과 내 생각과 내 욕심대로 행동하려고 하기 때문에, 내가 아직 살아서 꿈틀대기 때문에 성령 하나님께서 임하여 오지 못하십니다. 여러분, 성령 하나님께서는 내가 죽을 때 임하여 오십니다.
여러분, 주기철 목사님이라는 이름을 들어보셨나요? 우리나라 일제강점기 가운데 끝까지 신사참배를 거부하시고 순교하신 위대한 신앙의 선배이시지요. 제가 두어 달 전에 진해에 방문했다가 진해 주기철 목사님 기념관이 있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주기철 목사님 기념관에 들어가 보았는데 들어가자마자 정면에 있는 벽에 두 편의 설교가 기록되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설교를 읽는데 제 마음이 이렇게 타오르는 것처럼 뜨거워지는 것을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과 그 설교를 조금 나누고자 제가 적어온 것을 조금 읽어드릴까 합니다. 그 설교는 요한복음 십일 장 십육 절 말씀을 본문으로 하는데 본문은 다음과 같습니다. 디두모라 하는 도마가 다른 제자들에게 말하되 우리도 주와 함께 죽으러 가자 하니라. 예수님 전도의 시기는 점점 끝나게 되고 십자가는 차차 가까워 오는 때 마침 사랑하는 친구 베다니 나사로가 병들어 죽게 되었다. 그 누이 마르다와 마리아는 예수에게 사람을 보내어 급히 오시어 병 고쳐주시기를 간구하였다. 이틀이나 지체하는 중 나사로는 그만 죽었다. 예루살렘에는 예수를 죽이려는 무리들이 기회를 노리고 있는 형세이다. 그러나 우리 주님은 예루살렘을 향하여 베다니를 향하여 한 걸음 두 걸음 올라가시었다. 그러므로 예수를 따라 위험한 곳에 전진하는 제자들은 염려하고 두려운 마음이 깊어지지 않을 수 없었다. 이때 도마가 동무에게 이르되 우리들도 또한 가서 같이 죽자고 부르짖었나니 이는 솔직한 도마가 위험 직전에 죽음을 각오하는 말이다. 이제 위험한 예루살렘을 향하여 가시는 예수를 따라가려면 생명을 아끼고는 따라갈 수 없다. 도마의 생각에 이번에는 위기를 벗어난다 하더라도 수난의 때는 멀지 않은 장래에 닥쳐올 것을 직감하였던 것이다. 우리가 예수를 버리고 살 것인가 아니면 예수를 따라 죽을 것인가? 예수를 버리고 사는 것은 정말 죽는 것이요, 예수를 따라 죽는 것은 정말 사는 것이다. 그래서 솔직한 도마는 우리도 또한 가서 같이 죽자고 일사를 각오한 것이다.
우리도 또한 가서 함께 죽자는 도마의 결심은 예수를 위한 각오인 동시에 남을 위한 일사각오다. 예수의 일생은 순전히 남을 위한 일생이니 이 세상에 오심도 남을 위하심이요 십자가에 죽으심도 죄인을 위하심이었다. 그러므로 예수를 믿는 자의 행위 또한 남을 위한 희생이어야 한다. 세상 사람은 남을 희생하여 자기의 이익을 도모하지만 예수교는 자기를 희생하여 남을 구원하는 것이다. 감리교 제일 대 선교사인 아펜젤러 목사는 마지막 전도 여행에 배를 타고 이동하다가 침몰하는 중에 자기는 일 등실 손님으로 구조를 받아 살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조선인 여학생을 건지려다가 죽었다. 이 얼마나 거룩한 죽음이냐. 오늘 우리에게도 남을 위한 일사각오가 있어야 한다. 인류에게 유익을 주는 진리의 발명은 모두 희생의 결과 아닌 것이 없다. 하물며 부활의 진리는 어떠하겠느냐. 내세를 부인하는 공산당 무리도 그 사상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거늘 영생을 믿고 부활을 소망하는 신자들은 왜 죽음을 두려워하느냐. 로마 제국의 박해하에 오십만 성도의 피가 흐르고 바티칸 궁중에 봉쇄된 성경을 개방하여 만인의 성경이 되기 위해 위클리프의 백골이 불에 탔다. 우리가 읽는 성경은 피의 기록, 피의 전달이다. 성경을 읽으면 우리의 사명이 끝나는 것인가? 피로써 전해온 부활의 복음을 우리 또한 피로 지키고 피로 전해야 할 것 아닌가? 오늘 우리에게도 부활의 복음을 위한 일사각오가 있어야 한다. 주기철 목사님은 위대한 설교를 남기고 끝까지 신사참배와 일제강점에 반대하시다가 끝내 해방을 보지 못하시고 모진 고문 끝에 순교하십니다. 우리도 주와 함께 죽으러 가자. 주기철 목사님의 설교처럼 예수를 위하여, 이웃을 위하여, 부활의 진리를 위하여 죽을 각오를 하는 사람에게 성령 하나님께서 동, 오셔서 동행하여 주십니다. 우리에게 그런 일사의 각오가 있는가? 내가 이제는 내 과거의 습관과 내 경험과 내 잘못된 습관들을, 관습들을 다 뒤로 죽여버리고 이제는 하나님을 위하여 살 각오가 되어 있는가? 여러분, 오늘 하나님께서는 우리 가운데 물으십니다.
오늘은 사순절 세 번째 주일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준비하며 보내는 이 사십 일의 기간 가운데 죽음이 없다면 부활도 없습니다. 우리도 주와 함께 죽으러 가자 하고 소리치던 도마처럼 우리에게도 일사의 각오가 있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과거에 지난한 모든 죄악들을 끊어내고 내가 십자가에 죽기를 각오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성령 하나님께서 오셔서 세상이 이길 수, 이길 수 없는 힘을 부어주십니다. 오늘 그 기쁨과 평화가 일사를 각오한 하나님의 딸들과 아들들에게 주어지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제 영화 이야기 마지막으로 짧게 하나 하고 오늘 설교를 마치려 합니다. 제가 중학교 삼 학년 때 처음으로 제 신앙을 뒤흔든 책이 있었습니다. 그 책은 엔도 슈사쿠라는 이름의 일본 사람이 지은 침묵입니다. 이 책의 간단한 줄거리는 이렇습니다. 그 당시 유럽에서 특별히 스페인에서 수많은 선교사들이 일본으로 선교를 나가게 되었는데, 먼저 모든 교회의 스승이었던 위대한 선교사님 한 분이 일본에 선교를 가셨다가 배교하였다는 소문이 스페인에 들려옵니다. 그 소문을 믿을 수 없었던 제자들은 자원하여 일본으로 선교를, 그리고 자기 스승님을 찾아 떠나게 됩니다. 죽음에 이르는 위험한 항로를 거쳐 일본에 도달한 두 명의 선교사들이 자기의 스승님을